롤을 즐기시는 게이머라면 이 제품이 바로 당신의 최적 선택입니다. 강력한 인텔 265K 프로세서와 RTX 5070 그래픽카드로 부드럽고 빠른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 리그오브레전드와 같은 인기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6GB의 넉넉한 램과 512GB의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빠른 로딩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의 작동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게다가 주연테크의 신뢰성 있는 브랜드와 국산 제품으로 품질과 AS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안심됩니다. 지금 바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롤컴퓨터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